마늘과 레몬으로 손톱을 강화하는 방법. 마늘과 레몬은 미네랄과 영양분을 제공하여 손톱이 튼튼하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면서 손톱이 약해지거나 깨지는 것을 방지한다. 오늘날에는 손톱이 약해지거나 깨지지 않도록 손톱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다고 광고하는 다양한 화장품이 있다. 하지만 마늘과 레몬으로도 손톱을 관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가? 아무리 노력해도 손톱은 접촉하는 물질과 같은 요소에 끊임없이 노출되어 상태가 더 나빠질 수 있다. 또한 영양 결핍이나 질병이 그 원인이 될 수도 있다. 매니큐어와 다른 트리트먼트가 손톱 관리에 도움이 되지만 때로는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 추가 조치가 있어야 한다. 흔히 사용하는 대안 외에 손톱 상태를 튼튼하고 건강하게 유지하고 손톱 강화 효과를 촉진하는 특성이 있는 백 퍼센트 천연 솔루션이 있다. 오늘은 마늘과 레몬으로 만든 치료제를 소개한다. 이 치료제를 자주 사용하면 약해진 손톱 상태가 크게 개선될 것이다. 포기하지 말자. 손톱을 강화하는 마늘과 레몬. 마늘과 레몬으로 만든 천연 강화제는 손톱이 자라기 시작할 때 끝이 잘 갈라지는 문제를 개선하는 자연적인 치료제이다. 손톱의 표면층을 강화하여 손톱 상태가 나빠지는 것을 막는 필수 영양분을 결합한다. 마늘은 손상된 표면 구조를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며 힘과 윤기를 선사하는 중요한 황화합물을 제공한다. 황은 유리기의 영향을 억제하고 균이나 다른 감염원의 성장을 막는 효과가 있다. 이 치료제는 튼튼하고 건강한 손톱에 필요한 콜라겐을 적절한 지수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씨의 중요한 공급원이다. 칼슘과 마그네슘을 제공하여 천연 에나멜을 보호한다. 수분 공급, 재생, 보호 능력으로 잘 알려진 항산화제인 비타민 E 캡슐을 추가할 수도 있다. 천연 손톱 치료제를 만드는 방법. 집에서 손톱 치료제를 만들면 재료가 약국이나 네일숍에서 판매하는 시판 제품보다 훨씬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다. 화학 물질이 함유되어 있지 않아 부작용이 없고 손톱이 민감한 사람들도 사용할 수 있다. 필요한 재료 마늘 두 쪽, 레몬즙 두 숟갈 삼십 밀리리터, 비타민 E 캡슐 한 개, 투명 매니큐어 한 병. 만드는 법. 마늘을 으깬 뒤 레몬즙과 비타민 E 캡슐 안에 있는 젤을 넣고 함께 섞는다. 십오에서 이십 분간 기다린 다음 투명 매니큐어와 섞는다. 작은 병에 담아 간편하게 사용하는 방법도 있다.
사용 방법. 손톱에 남은 매니큐어를 지우고 중성 비누로 손을 씻은 뒤 완성된 천연 강화제를 손톱에 얇게 한 겹 바른다. 손톱 전체에 꼼꼼하게 바른 뒤 효과가 나타나도록 삼 일간 그대로 둔다. 삼 일이 지나면 강화제를 지우고 손톱이 숨을 쉴 수 있도록 하루 동안 기다렸다가 다시 사용한다. 이 치료법을 정기적으로 따르면 몇 주 만에 손톱이 더 튼튼해지고 길어진 것을 볼 수 있다. 손톱 강화를 위한 기타 권장 사항. 오늘 소개한 가정요법은 잘 깨지는 손톱에 효과적인 솔루션이다. 하지만 오랜 시간을 기다리지 않고 최상의 결과를 보려면 손톱 관리의 다른 측면도 고려해야 한다. 많은 사람이 간과하지만 손톱이 깨지거나 변색되는 것을 방지하려면 특정한 습관을 따르는 것이 필수적이다. 단백질, 항산화제, 미네랄이 풍부한 건강한 식단 섭취하기. 하루에 최소 육에서 팔 잔 이상의 물 마시기. 특히 화학 물질로 만든 청소용품을 사용할 때 보호 장갑 착용하기. 매일 손톱 표면과 큐티클에 수분 공급하기. 건강한 손톱을 원한다면 다음과 같은 해로운 습관을 피해야 한다. 손톱을 물어뜯는 습관, 손톱을 도구로 사용하는 습관, 큐티클을 잘라내는 습관, 화학 매니큐어를 포함한 거친 화장품 사용, 손톱을 더러운 상태로 내버려 두는 것. 손톱이 잘 자라지 않거나 마지막 순간에 갈라져 버리는가? 손톱 상태가 약해졌을 때 나타나는 징후를 발견하면 주저 말고 집에서 직접 치료제를 준비하고 영양을 공급하여 손톱을 튼튼하게 유지하자. 관리를 해도 손톱이 계속 깨진다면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의사와 상담을 해야 한다. 종종 간과되지만 약한 손톱은 특정 질환의 징후일 수 있다.